아, 잘 안 돼요. 질문 있어요. 개인별 질문에 대한 정확한 해설. 내가 궁금한 것만 해결해요. 전문가의 손길.
35년간의 다양한 개인 사업을 하면서 보습학원, 어학원, PT샵, 방문과외, 방문 PT, 쇼핑몰 운영을 직접 해왔으며 20년간의 영상 촬영 및 편집의 경험을 갖고 있으며 오프라인 광고와 온라인 광고를 직접 제작하고 운영하면서 자영업자분들이 직접 광고를 제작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최근에는 헤드헌터로 일하면서 광고 대행사인 AP114 커뮤니케이션을 운영하면서 다양한 업종의 업체에 대한 영상 광고를 포함한 온라인 광고를 제작하고 있으며 인터넷 신문사인 CEO PM을 운영하며 유튜브 채널 CEO PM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Class101에서 내 가게 홍보 광고 쉽게 따라하기를 강의하고 있는 진 교수님의 실전 팁으로 내 가게 홍보 광고를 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자영업자의 광고비 절감을 위한 클래스를 준비했습니다. 장기 불황과 인구 감소로 악화된 외부 환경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많은 자영업자 분들에게 절실히 필요한 홍보 광고를 직접 제작하셔서 내 가게의 발전을 도모하면서 광고비의 절감 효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저의 모든 경험과 광고에 대한 작은 지식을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효과적인 광고는 내 가게를 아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고객 페르소나를 만들고 경쟁사와의 차별점을 구체화해 진짜 강점을 찾습니다. 상권 데이터 기반의 분석으로 광고 방향성을 명확히 합니다. 네이버, 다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까지 모든 온라인 채널을 한눈에 익힙니다. 플랫폼별 무료 노출법과 광고 집행 노하우를 실습 중심으로 배웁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가게 업종별 성공 패턴을 익힙니다. 마지막에는 나만의 광고 플랜을 직접 설계합니다. 예산, 매체, 콘텐츠를 조합해 매출로 이어지는 실전 전략을 세웁니다. 온 오프라인을 아우르는 통합 마케팅 역량을 완성합니다. Class101에서 내 가게 홍보 광고 쉽게 따라하기를 강의하고 있는 진 교수님의 실전 팁으로 내 가게 홍보 광고를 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강의는 다음과 같은 수강 효과를 기대합니다. 첫째, 내 가게에 맞는 광고 전략 직접 설계 가능. 둘째, SNS, 유튜브 활용한 홍보 콘텐츠 제작 능력 향상. 셋째, 광고 예산 효율화 및 성과 측정 능력 확보. 넷째, 실제 매출로 연결되는 마케팅 실행력 강화. 그리고 이 강의는 다음과 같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첫째, 광고비는 쓰지만 효과가 없는 자영업자. 둘째, 가게 홍보를 직접 배우고 싶은 소상공인.
셋째, SNS 유튜브로 고객을 늘리고 싶은 점주. 넷째, 상권 분석과 광고 전략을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은 분. Class101에서 내 가게 홍보 광고 쉽게 따라하기를 강의하고 있는 진 교수님의 실전 팁으로 내 가게 홍보 광고를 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